팀 선수들 교체 중이라서 팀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실전편 삼 탄 들어가기 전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선수들 가격은 수시로 변하니 수수료와 재료비 다 따져보시고 진화 장사하세요. 이번 주는 재료비 가격이 많이 올라있고 토티 출시로 많은 변동이 예상되어 고보를 실금 장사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팀 선수들 교체 중이라서 현재 있는 선수들 실금 진화시키면서 설명드릴게요. 비싼 고보럴 선수를 정말 싼 선수들로 게이지를 실금만큼 채우고 진화시키는데 크리티컬이 나올 때까지 진화를 시킬 겁니다. 백이십오 오버롤 룰브 히바우두 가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영진상한 칠백팔십삼억이네요. 제가 샀을 때보다 조금 떨어졌군요. 그럼 이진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진 가격은 천이백십억에서 천삼백사십억 사이네요. 하한가인 천이백십억에 팔 경우 얼마가 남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천이백십억에 팔 경우 수수료를 뺀 구백육십팔억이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온 금액에서 구매가인 칠백팔십삼억을 빼면 백팔십오억이 남는데요. 이 백팔십오억에서 진화시킬 때 사용한 재료비를 빼면 그게 수익입니다. 일진의 경우 상한이 구백삼십이억이라서 수수료 빼면 칠백사십오억 정도가 돌아오는데 구매가보다 싸기 때문에 손해입니다. 크리티컬로 삼진이 된다면 더 큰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진화재료는 정말 싼 오버롤 사십에서 구십구의 선수들도 있지만 요즘은 그 선수들 사기가 너무 힘들어져서 저는 그냥 백에서 백사 사이의 선수 중 삼백오십만 이하 가격의 선수들을 샀습니다. 결국 세 명의 선수를 넣고 진화하면 일 회당 천만이 들어가는 셈입니다. 이 선수들 사는데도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미리 사둔 진화재료는 백에서 백사로 약 이백삼십 회 이상 진화 시도할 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구하다가 잘 안 사져서 포기한 완전 저버럴 선수들 몇 개입니다. 자, 그럼 룰브 히바우두 진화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백 미만 재료부터 소모할게요. 초반에 크리 성공해서 재생 속도는 그냥 천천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음, 여덟 번 만에 크리가 떴네요. 이게 아닌데. 일단 남은 재료로 백이십오 오버를 트로피 비에이라 진화시키면서 다시 설명할게요. 이후 저는 남은 재료로 트로피 비에이라도 실금 진화를 시도했습니다. 이백이십팔 회 진화 시도를 했는데 첫 번째, 열여덟 번째, 서른다섯 번째, 팔십일 번째, 백사십사 번째, 백사십팔 번째, 백구십사 번째에 총 칠 번 모두 일진만 성공했습니다. 진화 재료가 다 떨어져서 재료를 조금 더 구매했습니다. 재료 구매 후 재도전하고 여섯 번째 일진, 이후 열일곱 번째 크리로 이진 성공했습니다. 결국 총 이백사십오 번째 시도에 크리 성공한 것입니다. 마지막 설명 전 다른 영상 하나 보고 가시죠. 얼마 전 실금 도중 연속 성공으로 이진까지 간 영상입니다. 정말 운이 좋으면 실금 진화 연속으로 성공하기도 하네요. 차들이는 이진 성공했지만 이진 다른 판매자가 계속 하한을 걸어서 거의 수익 없이 팔았고 판매하는 데는 이틀 걸렸습니다. 아까 이진 만든 히바우드는 삼 진 삼 특제 실패하고 그냥 일진으로 쓰고 있습니다. 고버롤 실금 진화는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안정적으로 티피를 벌 수 있지만 기본 티피가 몇백억이 있어야 하고 진화시키더라도 파는데 며칠 걸리기도 합니다. 무조건 수익이 남는다고 고버롤 선수를 아무나 사면 안되고 영진 사기 힘들더라도 인기 있는 일 티어급 선수들로 장사하세요.